내년 6월 3일 안양시장 선거는 여야 6명의 후보가 물망에 오르며 치열한 접전이 예고되고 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최대호 현 시장의 4선 도전이 최대 관심사입니다. 최 시장은 세 차례의 시정 경험을 바탕으로 정책의 연속성과 안정성을 내세우며 안양의 미래 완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그는 안양교도소 이전, 경부선 지하화, 함백산 추모공원 조성 등 굵직한 사업들을 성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. 같은 당에서는 조용덕 안양시의정회장이 대항마로 거론됩니다. 조 회장은 이재명 대통령 선대위 출신으로 시청사 이전 문제에 반대하며 최 시장과 뚜렷한 차별화를 보이고 있습니다. 국민의힘에서는 음경택 안양시의원, 김대영 안양시 바르게 살기협의회장, 김철현 경기도의원, 유영일 경기도의원이 도전장을 냈습니다. 음 의원은 삼선 시의원으로 풍부한 의정 경험을, 김대영 회장은 시민과 행정의 가교 역할을 강조합니다. 김철현 도의원은 30년 행정 경험을, 유영일 도의원은 전세 피해 지원 조례 제정 등 실적을 내세워 시민의 선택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안양시장은 이번에도 안정이냐 변화냐를 놓고 유권자의 손끝에서 승패가 갈릴 전망입니다.